상갓집에서 심재철, 성함이 좀 공교롭긴 합니다만 심재철 대검찰청 반부패 강력부장, 정확하게 그러네요.
네. <laughs> 네.
이제 이분이 사법연수원 27기, 그리고 지금 양석조 반부패 강력부 선임연구관, 이 사람은 아마 29기일 거예요. 이기수 후배야. 근데 이제 언론들은 그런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거든요. 심재철 반부패 부장이 이제 개입했다. 추미애 장관에 대한 고발건은 기소하면 안 된다라든지, 조국 장관에 대한 기소도 하면 안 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마치 개입한 것처럼 의견 낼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의견이 분분하다고 하는 것은 검찰들은 자신들이 유리한 쪽으로만 써먹어 버렸죠. 없는 죄 만들어가지고 막 계속 표적 수사하고 이런 거지만, 새롭게 들어간 심재철 반부패부장이 좀 그런 식으로 이제 최근에 인사가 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근데 거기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의견 개진하니까 갑자기 상갓집 가가지고는 그냥 선배한테 그것도 네가 검사냐 뭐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술 처먹고. 아무튼 상갓집 개들이야. 애들을 보면은 상갓집에서 모든 역사가 이루어져. 희한하지?
그런데 그 27기, 29기면 이제 2기수 차이 나는 거잖아요. 그럼 친구죠. 이게 그 한 직장에서 지금 거의 20년, 30년째 같이 일을 하고 있을 텐데, 그럼 같이 늙어가는 동료지.
음, 음, 음.
그게 우리가 뭐 군대에서 뭐 중위가 대위한테 대들거나 뭐 대위가 뭐 중령한테 대들거나 하는 뭐 계급을 이렇게 그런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워낙 그 상하 관계가 이렇게 강고하다고 알려져 있는 검찰이라는 조직에서 이런 일이 있으니까 그 기자들은 좀 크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그 당사자들 사이에서는 사실 이기수 차이인데 그게 뭐 대단한 거라고 의견이 다르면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심재철 부장이 이야기했던 그런 다른 의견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국 장관이 기소할 만한 거리가 과연 되겠느냐 하는 그 의견이 2300명 검사들 중에 단 한 명, 그 사람만, 심 부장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라면 독특하겠지만 안 그렇거든요. 그 조국 장관에 대한 수사도 기소도 좀 무리한 게 많다고 생각하는 검사들 많이 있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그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지만 직급이 낮으니까 입 닫고 있는 것뿐이고 직급이 되니까 자기 의견을 이야기한 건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기자들이 더 이상한 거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그렇게 이야기할 수 없는 거죠, 검찰에서는.
그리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과거에 검찰에서는 그렇게 이야기
아니, 심재철 예, 부장이 그렇게 말할 수도 있다.
과거에는 그랬겠지만
아니, 심재철 부장한테 한 소리니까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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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후배가. 문제는 이제 우리가 검찰을 비판해야 되는 용도에서 뭐 앞에 기수나 나이나 이런 이야기 나오는 거는 사적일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거잖아요. 지금 현재 윤석열 체제 내에서는 윤석열 측근들이 갖는 그 권한과 위세를 먼저 이야기해보고 싶은 거라서, 그러니까 이제 법무부 장관의 사실상 인사권 행사로 이제 거기에 내려온 반부패부장이 내려온 심재철 검사에게 윤석열의 측근이 사실은 뭐 술 먹고 실수한 걸 수도 있고 뭐 아침에 이불킥 했을 수도 있지. 근데 그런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얼만큼 그 윤석열 측근들의 검찰 지휘부에서의 그 위세가 대단한지 한번 보여주는 일면이었다고 보고요.
이거를 단순히 술주정 문제인데 이러면 술 먹고 토했으면 뭐 톱기사냐 뭐 이런 얘기들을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단순하게 보지는 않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윤석열 총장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나 문 대통령에 대한 항명을 하는 행동들이라거나 이전에 송경호 씨가 이성윤 검사장을 대상으로 항명을 했던 행동, 이번에 윤석조 씨가 심재철 부장을 상대로 항명을 하는 행동은 사실 일련의 하나의 흐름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는데, 과거에 검찰 내에서 심재륜 검사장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근무 시간 중에 기자회견을 했다라는 이유로 항명을 했다라고 취급을 받아서 파면이 됐던 사건이에요. 지금 저는 이걸 보면서 왜 굳이 근무 시간이 아닌 시간에 그리고 사적 장소에서 근무 장소가 아닌 곳에서 이러한 행동을 했는 것인가. 이것은 파면이나 해임과 같은 이 불이익을 피하기 위한 그 의도적 행위가 아니겠는가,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사실 검찰 조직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검찰 조직에서 이러한 일은 아까 야수님이 말한 것과는 반대로 저는 있을 수 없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과거의 조직에서는 있을 수 없는 거죠.
아니 과거의 조직이나 지금의 조직이나 뭐 얼마나 달라졌다고 지금 달라지고 있는 중이지만 그게 칼같이 변화될 수는 없다고 보거든요.
예.
근데 지금 이런 사태는 지금 조국 장관 기소가 3개가 있는데 앞에 2개가 사실 검찰도 알 거예요. 지금 쪽팔린 상황이라는 거. 그런데 이제 하나 남은 게 하명수사 건인데 안에서 말이 많아지니까 단속하기 위해서 양석조가 크게 한번 치고 나간 거 아니냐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왜냐하면 봐라 조직은 영원하다. 그러니까 이 뭐 법무부 인사 등에 대한 일종의 저항, 항명은 맞다고 보는데 그 이유는 인사 발표 이후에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급박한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봐요. 기본적으로 뭐 그 사람 성향이나 스타일을 모르니까 그렇지 양석조는 뭐 한명숙 총리 검사였다고도 하니까 결은 원래 그런 놈이야. 근데 윤석열 라인이다 보면 윤석열한테 충성하고 싶은 거죠. 너는 낙하산이잖아. 지도 사실 낙하산이거든. 인사권자가 임명한다는 것은 알고 보면 자기는 일종의 윤석열 라인을 타고 있는 적자고 저렇게 법무부 장관 라인을 타고 온 사람은 적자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지들끼리 어떤 그런 것들이 설쳐먹고 나서 윤석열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행동이었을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것들이 이제 검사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지들끼리의 마인드라고 보면 상당 부분 저는
네.
그들의 스타일이 그냥 보여주는 것 같아요. 진짜 치밀하진 않아. 제가 전 방송에서 그런 이야기 했는데 무대뽀 그리고 치밀하지 않은 가운데 이런 식으로 일장일단이 드러나는데 지금 이 시간에 하고 싶은 이야기는요.
네, 맞아요. 네.
요거 단독 처음에 낸 기자가 또 유희곤이야. 유희곤. 경향신문의 유희곤. 나는 이게 궁금한 게요. 어떤 루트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유희곤이 이 상갓집에 있던 사건을 단독으로 낼 수 있으면 도대체 이거를 소스를 준 검찰은 누구냐 하는 거야.
이게 단독이 나온 시간에 유희곤 이외에 다른 매체들에서도 몇 군데가 나왔는데 보니까 이 상갓집이 검찰 과장급에 이제 부고가 나서 간 거였고요. 그 자리에 출입처 기자들도 같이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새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단독이야.
그러니까.
단독이야 자기들이 달기 나름이죠. 이거 보면은 이 관련해서 다 단독이라고 썼어요.
아,
아, 요즘 <laughs>
서로가 내는지 몰랐구나.
좀 웃기더라고요.
아, 서로가, 아, 이런 것까지 기사로 설마 쓰겠어 하고 서로가 낸 건가?
그래서 상갓집에서 자연스럽게 모였다는 핑계로 기자들과 일반인이 뒤섞여 있는 상황에서 약간 언론 유출이 쉬운 상황에서
일부러.
추미애 장관 첫 인사 발표 이후에 한동훈이 부산으로 떠내려가고 검찰 내부도 많이 흔들렸을 것으로 보이는 상황에서 약간의 일종의 퍼포먼스? 이런 짓을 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계속해서 상갓집에서 이런 잡음이 들리는데 사실 12월 말에 그 어떤 상갓집에 윤 총장이 나왔을 때 그때 사진과 함께 기자들이 또 엄청 보도를 했었거든요. 그때의 상황은 윤 총장이 들어서자 상갓집에 사람들이 모두 기립해서 박수를 쳤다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한 두어 달 지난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항명에 이런 소리가 나왔다는 것이 판도가 바뀌어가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근데 이 양석주 선임 연구관은 이제 직급상 차장입니다. 차장이기 때문에 부장한테 지금 항명을 한 행동이고, 그럼 왜 이런 현상이 발생을 했는가? 지난번에 고위 간부에 대한 인사 조치가 있었는데 검찰 내부적으로 특별한 반란이 없었어요. 그래서 언론에서는 이제 검찰 항명, 반란 이런 것들이 나오기를 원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조만간 중간간급법이 나오게 되는데 중간간급법에 얘네들 차장하고 부장하고 이제 포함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자신들에 대한 인사 조치를 막기 위한 지금 행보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게 매우 어리석다라고 느껴지는 게, 일반 공무원의 경우에 있어서 직위해제를 받는다라거나 자신에게 인사조치에 불이익한 경우가 있을 때는요, 근신한다라는 자세로 수그리고 있거나 아니면 공식 절차를 통해서 이의 제기를 하게 되는데, 이러한 행동은 본인에게 그닥 도움이 되지 않는다. 여기서 이상한 현상을 본 게 바로 뭐냐면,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이 지금까지 3명의 아까 말씀드린 이 항명을 했던 사람들이 그 당시에 그 박영수 특검에 있었던 윤석열 라인들이에요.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이다. 예, 결국은 윤석열한테 배운 게 그거밖에 없다. 이런 좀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이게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게 뭐 계획된 쇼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게 치밀한 놈들이 아니라니까.
<laughs>
그러니까 뭘 되게 치밀하게 하는 게 아니라 즉흥적으로 자기 보스한테 잘 보이고 싶어가지고 자기가 총대 메고 한마디 지르고 그리고 다시 수습하고 요 과정인데, 요런 행위들이 오늘 법무부에서 나온 것처럼 상갓집 추태, 장사미사도 하지 않는 상갓집 추태라고 표현할 정도면은 얘들한테는 그게 리스크예요. 그런 계획된 쇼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또 그렇게 생각하는 게 이거는 지금 검찰이 변하기 시작했다는 그 신호가 분명히 생겼는데 그걸 못 읽고 있는 사람이 지금 뒷북치는 거예요. 검찰이 자기가 생각했던, 자기가 배웠던 그 조직 그대로 앞으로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모지란 아이가 그냥 한번 그 무리수를 던져본 거죠. 근데 미리 이제 검찰 개혁의 어떤 구조를 미리 파악한 사람은 줄을 빨리 서는 거예요. 어차피 이게 상호관계나 어떤 조직 구조 자체가 영원하지 않을 것이고 결국에는 검찰도 수평적인 조직으로 변해갈 거라고 미리 아는 사람은 어떤 의견이든 자유롭게 내릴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맞아요. 지금 내부 충돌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 이 직제 개편이라는 방식을 쓰고 있는 게 상당히 또 신의 한 수 중에 하나거든요. 직제 개편이라면 일반 회사나 검찰이나 공무원 조직 다 마찬가지로 내부적으로 조직을 확대하거나 변경하거나 축소하는 방식을 쓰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그 복무기간 1년을 지키지 않아도 됩니다. 명분이 명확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기들이 이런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이런 지금 내부적 충돌도 계속 발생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위기를 느끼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쇼 이야기를 했는데 계획된 거라면요, 그게 미칠 파장을 다 계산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소리가 안 나오면 모르지만 연속적으로 예를 들면 상관에 대해서 뭐 일종의 항명 같은 뉘앙스. 근데 그 사람이 윤석열 라인이야. 한쪽은 바친 사람은 쉽게 표현하면 법무부 장관 라인이라고 칩시다. 굳이 그 라인은 지들이 만드는 거니까. 근데 그런 상황이 계속 벌어지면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치밀하지 못한 애들이 어디 가서 막 그러니까 기존에 해왔던 관성대로 하는 거예요. 이런 게 밖으로 새나가면 안 되지. 뭐 지들끼리 뭐 아까 뭐 야수님 말씀처럼 뭐 기수 차이가 뭐 어쩌죠. 요거는 그렇게 지금 평론할 상황이 아니고 심각한 검찰의 일면들이 밖으로 새나온 거다. 그게 어떻게 됐건 간에 새나온 거다고 보는데, 문제는 지금 진짜 중요한 건요. 언론들은 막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지만 말하자면 검찰이라고 하는 그 조직이 저는 사실상 윤석열 라인이 와해되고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붕괴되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술 처먹고 뭐 저런 식으로 이렇게 실수가 있어서 그게 또 밖으로 나가면 또 격노하고 막 이러면서 자꾸 그 윤석열 라인을 해체시키는 명분만 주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이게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저는 인사였다고, 그러니까 그 행위들이었다고 보고, 문제는 가장 중심의 핵심에 언론의 검찰이나 법원 출입 기자들, 법조 기자들은 마치 막 뭐 문재인 대통령이나 추미애 장관이 뭘 찍어 누른다, 뭐 해체시킨다 이렇게 표현하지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건 법무부에서 하는 지금의 인사 이런 것들이 다수 검사들한테는 지금 박수받고 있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치 검사라고 불리우는 특수부 수사하는 애들 몇 명 제외하고 나면 그중에 그 라인 빼고 나면 나머지는 진짜 개고생한다고. 그러니까 정치적인 이야기 하지 않는 검사들 나오는 프로그램 보세요. 얼마나 개고생하는지. 그 개고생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적절한 인원 배치를 해야 되고 직제 개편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상황에서 윤석열이 너무 많은 권한을 쥐어서 검찰이라고 하는 조직이 사실은 조국 장관이 아니더라도 윤석열 눈에 시린 사람이 하나 보였다면 똑같은 수사를 했을 그 정도로 1인 왕국이 돼 있었던 거예요.
네.
적폐 수사를 하게끔 윤석열에게 주어진 그 권한들을, 그러니까 계획이 없다고 하는 거야. 조심조심스럽게 쓰면 오래 갈 거 아니냐고. 인사권 하나 대부분 다 윤석열 총장에게 줬다고 보면은 그런 상황에서는 지금 윤석열은 그 짧은 기간 내에 6개월 정도라는 시간 내에 자기가 할 수 있는 좋은 점들을 보여주면서 적절하게 임기를 채웠어야 되는데 지금에 와서는 윤석열의 한계가 그냥 6개월 만에 드러나 버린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 되겠군 하고 이제 제대로 된 인사권이 개입하는 그 상황이죠. 실제로 검사들 전체적으로 보면 다수는 지금의 추미애 장관의 지금 역할들을 찬성하고 있다. 아마 내일쯤 중간 간부들 인사가 나올 거예요. 내일 한 저녁 즈음 해가지고.
제가 실제로 그 검사로 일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들어봐도 그런 이야기를 해요. 사실 뭐 형사부나 뭐 다른 부서에 있는 그런 검사들은 수사권이 어떻게 되든가 말든가 거의 관심 없는 사람도 많아요. 오히려 우리가 검찰한테 본질적으로 필요도 없는 수사권을 가지고 있는 게 더 문제가 되니까 가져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수사권이 검찰이 뭐 보유한다 만다 이것보다 더 심각한 건 사람을 더 뽑아달라는 거예요. 검찰이 그러니까 너무 일이 많기 때문에 사람을 더 뽑아줬으면 좋겠는데 사람은 안 뽑고 수사권만 갖고 있으면 뭐 하느냐. 그러니까 좀 현실적으로 그 수사권은 경찰이 가져가고 검찰 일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해야 되는 일에 비해서 사람이 모자라니까 검사를 더 뽑아달라 이런 목소리도 평검사들 사이에서는 많이 있거든요.
그거는 안에서 다뤄져야 될 일인데 사실 윤석열 리더십에 삐그덕거린다는 게 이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맞서서 법무부가 아침에 그 상갓집 추태라는 워딩을 쓴 것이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상갓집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검찰의 이 추한 행위들이 지금 처음이 아니고 사실 상갓집에서 약자에 대한 성추행, 그래서 상갓집에서 이런 네, 이게 지금 검찰발로 나온 이야기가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그런 일 많죠.
이게 지금 동네 양아치도 아니고 사실 조폭이나 남의 상갓집 가가지고 이런 짓 하지. 검찰 논리로라면 이런 것도 장래 방해죄입니다.
여기에 그 특수부가 원래 뭐 하는 곳이었어요? 큰 건 없으면 노는 공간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놈들이 낮에 술 처먹으러 다닌다고. 그러니까 그런 말 있잖아요. 낮술에 취하면 애미애비도 못 알아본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낮술이 그만큼 위험한 거야. 그게 습성이 되어 있던 애들은 내가 봤을 땐 특수통들 놈들은 그 보통 우리 같은 사람들 같으면 상갓집 가서 술 안 먹거든요. 행동을 좀 조심해야 되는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보통 그래. 그러니까 일반 장사미사라는 게 무슨 표현이에요? 보통 사람이라는 뜻이잖아요.
네.
보통 사람도 안 하는 짓들을 그것도 검찰 고위 간부들이 그 지랄을 하고 있다. 이건 굉장히 나무란 거고 이런 명분들이 또 아마 중간 간부 인사에 또 명분으로 동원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네.
자, 알겠습니다. 어쨌건 자, 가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